지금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이 종이랑 펜으로 대신하려고 해요. 어, 성신여대 육 번이고요. 문법 문제로 나오는 거고, 어, 표현에 밑줄을 그어놓고 뜻을 고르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빈칸을 표현으로 채워넣어라 이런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성신여대 육 번이고요. My daughter, 빈칸, the chicken pox 하면은 수두, 병 이름이죠. 수두에 걸렸다 이런 뜻이겠죠. On her third birthday. 그래서 수두에 걸렸다 이런 뜻인데 첫 번째 get around 하면은 뭐 돌아다니다 이런 뜻이고요. 지금 제가 옆으로 앉아 있어가지고 글씨가 좀 삐뚤을 수 있어요. 두 번째 get through 같은 경우에는 뭐뭐를 끝내다. 음, get through. 어, 삼 번 get down with, 어, came down with, come down with 하면은 어떤 병에 걸리다 이런 뜻이에요. 자주 쓰이는 말이에요. 걸리다. 미안합니다. 자, 사 번에 <laughs> 뭐야, 손 뭐야? <laughs> 닭발 같아, 어떡해. 어, come up with 하면은 어떤 뭐 아이디어나 뭐 해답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음, 내어놓다 아니면은 뭐 떠올리다, 뭐 찾아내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떤 그, 음, 아이디어 같은 거를 어, 쟤 되게 좋은 아이디어 생각해냈어 이런 뜻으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she came up with a great idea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어, 이거 손만 나오니까 징그러워. 어떡해. <laughs> 어, 그 다음에 육 번 아래쪽에 칠 번이죠. My new calculator is so complicated that I can't 빈칸 how to use it. 자, 여기서 나오는 우리 이거 배웠죠. So that 구문이죠. So that. 음, so 뭐뭐 해서 that 이하 했다 이런 뜻이었고요. 나의 새로운 계산기가 so complicated. 너무 복잡해서 너무 복잡해서 I can't 할 수 없었어. How to use it. 자, 지금 이거 명사구죠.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뭐 알 수 없었다 이런 의미였겠죠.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 수 없었다 이런 의미인데 어, 일 번 같은 경우에 bring up 하면은 어떤 화제를 꺼내다 이런 뜻이에요. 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좀 올릴까요? 밝게. 화제를 꺼내다. 뭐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새로운 뭐 어떤 주제에 대해서. Brush up on 하면은 복습하다는 의미고요. 이거 너무 길어지나? 아니. Catch on 하면은 유행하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figure out이 아마도 여러분들도 자주 봤겠지만 뭐뭐를 이해하다, 아니면 뭐 알아내다, 혹은 뭐 수학에서는 계산해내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잘 보이죠? 네. 어, 아, 그래서 우리가 답을 안 골랐네요. 그래서 뭐 당연히 my daughter가 수두에 걸렸다 이런 의미니까 병에 걸리다는 뜻인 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또 my new calculator 너무 복잡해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뭐 할 수 없었어? 이해할 수 없었어. 그지? Figure out, 이해하다, 알아내다, 계산해내다. 음.